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깨어있다네. 나는 깨어있다네. 할렐루야 깨어있다네. 나는 깨어있다네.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응답받았네. 나는 응답받았네. 할렐루야 응답받았네. 나는 응답받았네.
어려운 걸 하셨어. 하나님 받으셨을 거야 아마.
아, 그 다음에 우리 박성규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슨 일 하다가 무엇을 남기나. 우리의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냐. 몸은 긴 인생, 어떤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영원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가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우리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만남으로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주님 우리 위에 함께 계시리라.
예, 할렐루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주 뭐, 아, 한번 더 하실래요?
여기 여기 목사님.
다 합시다. 네. 어차피.
일칠칠팔.
내가 맡아줄게.
응, 됐어.
고급 가수가 나왔습니다. 아,
광야 같은 세상에 고난 내 여정은 가나안을 향하여 걸어가는 인생길, 구름 불기둥 따라 지친 나의 영혼이 가나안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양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순례자의 길이 비록 험할지라도 본향을 향하는 소망의 길이라네. 세상 의지 버리고 세상 양락 버리고 전능하신 여호와 주만 보고 가리라. 나의 일생 살 동안 믿음 잃지 않고서 천국문을 향하는 나는 곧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나는 곧 순례자.
아멘.
아주 열정 있는 아주 찬양입니다.
가수입니다. 가수.
할렐루야.
아멘.
아, 아, 할렐루야. 아, 오늘 주제는 도전이라는 제목으로 아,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는 이 절 삼 절만 할 건데 사 절까지 했어요. 오늘 다시 한번 이 절 삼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는 말씀을 통해 오늘 도전하라. 여러분이 가는 모든 인생의 길은 언제나 새로운 길을 만날 때 우리는 도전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 저희 아들이 이번에 새롭게 회사를 들어갔는데 아직 이제 한 달도 아직 안 됐어요. 그런데 많은 어려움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처음엔 다 그래. 어차피 세상은 그렇게 만만한 세상이 없어. 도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그것을 승리할 수 있다고 제가 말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의 삶은 언제나 도전적인 삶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이기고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인생을 강해 우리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래. 놀라지도 말래. 우리의 삶은 언제나 이러한 삶의 여러 가지의 경로를 통해 새로운 일들을 겪고 만나고 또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누구의 음성을 듣, 들었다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하라는 이 말씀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의 차이는 매우 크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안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반대의 모습의 상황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 언제나 동전의 양면 같은 인생의 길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알기 바랍니다.
아멘.
기적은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하나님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한번 이 시간에 question mark를 한번 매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의 특징은 첫째, 무엇을 한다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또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한다고요? 순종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아담과 하와가 무엇 때문에 시작됐다고요? 불순종으로부터 시작된 우리의 인생길이라고 아마 말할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언제나 배신과 거짓과 패역이 앞장서는 것들이 인간의 자상이라고 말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능력, 즉 그 능력을 개발하고 달려갈 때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구원자가 말씀하면 바람도, 아니 파도도, 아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고 느끼고 깨닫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성적인 사람들, 지극히 지성적인 사람들이에게 어떤 이 초자연적인 이야기를 하면 아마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 보고 약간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자녀는, 성령님의 인도함 받는 인생은 이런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통해 역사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믿는 믿음의 자녀는 신비로운 것이지 신비주의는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인생 속에 어떤 업그레이드를 통해 자신이 변화되고 달라집니까? 그래요. 우리의 인생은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내 노력을 따라 달려가는 인생이 있어요. 그러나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 그 방법은 어떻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나? 이것은 바로 초자연적이요, 또한 자연적인 역사를 통해 인생은 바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을 알고 아는 자, 그래서 우리는 왜 예수님의 사역을 분명히 깨달아야 되고 알아야 되고 그분의 행적에 대해서 왜 쫓아갑니까? 가끔 가다가 많은 신학대학에서 네? 왜 예루살렘을 갑니까? 예수님의 행적을 왜 쫓아갑니까? 우리가 그분의 뜻을 깨달지 않으면, 그분의 행위를 알지 못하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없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아마 남편도 있을 거고, 여러분 사랑하는 아마 부인도 있을 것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는 그냥 이야기만 해도 좋아요.
그냥 헛된 얘기해도 그냥 깔깔깔 이렇게 콕콕거리고 그냥 좋은 거예요. 왜? 사랑하면 그냥 좋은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요, 믿음의 자녀의 모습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오늘 본문은 여로, 여호수아의 여리고성 하루에 일곱 번씩 돌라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루에 한 번 돌고 한 번 돌고 한 번 돌고 마지막 날 일곱 번을 돌라는 그 역사를 통해 여리고성은 무너지는 사건을 우리는 여호수아를 통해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랑은 무엇입니까? 상담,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어떠한 사랑을 해왔습니까? 우리는 믿음의 자녀의 삶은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의 단비 속에 달려가기도 하지만 때로는 알 수 없는 인생의 발걸음 속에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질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길로 들어갈 때 그 진리는 나에게 생명이 될 것이요 구원이 될 것이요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랑에는 어떤 것이 있나? 사랑에는 바로 상대를 배려하는 뜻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랑에는 여러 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에로스 사랑, 이것은 바로 연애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아마 에로스적인 사랑 뭐 잘 알 거예요. 뭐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르게 사랑은 부모와 자식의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부모가 자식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예? 또 세 번째, 루스, 어, 루투스 사랑은 즉 연애를 게임으로 생각하고 그런 행위를 하면서 만나는 사랑이 이 루스, 아, 누, 누, 아, 죄송합니다.
루트, 루트,
발음이 잘 안 나오네. 루투스 사랑이래.
루트.
그러니까 참 이것이 과연 이 연애를 게임으로 생각하며 만나는 이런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이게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아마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예, 또 마니아 사랑은 감정에 격한 것이 특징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 독점욕을 강하고 또 많은, 응? 또한 질투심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이런 사랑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무엇입니까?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시면서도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사랑. 이것이 바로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프라그마 사랑은 무엇입니까? 연애는 사랑이 아니다. 즉 다른 목적으로 목적을 달성하기에 만나는 그런 사랑이 프로그라마 사랑이래요. 이러한 이것은 아주 나쁜 남자. 아마 요새 뭐 여자들이 뭐 나쁜 남자를 좋아한대. 예? 참 미련해 죽겠어요. 뭐 이렇게 뭐 나쁜 남자가 뭐 좋다고 그래. 악역. 응?
터프한 사람.
그래서 가끔가다 보면은 터프한 게 아니에요. 그래갖고 여자들이 막 내 맞고도 좋다고 쫓아다니는 여자들 봤어요. 막 때려.
예.
근데 그게 좋대. 아이, 나 참 아이들해 죽겠어. 응? 저거 사랑이래. 자기를 사랑해서 때리는 거래. 아이고 주여. 하여튼 이런 참, 참, 참 이해가 안 가는 자들의 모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우리들의 사역은 무엇이 문제일까요? 여러분이 달려왔던 인생의 발걸음 속에 오늘도 무엇을 쫓아 무엇을 따라 달려가십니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사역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그 뜻과 열정을 가지고 달려갈 때 하나님 주시는 진리의 길은 어떤 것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 상처 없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진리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실패, 성공에 문제가 없이 살아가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끄럽지 않고 상처가 나지 않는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꿈과 비전을 계속 꿈틀거리며 달려가는 인생의 길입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형태의 모습과 모양으로 세상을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의 자들은 꿈과 비전을 가지고 꿈틀거리며 지금도 달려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생각하면 분명한 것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생각하면 거의 다 실패예요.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의 뜻, 내 생각이 아니요, 내 뜻이 아니요, 세상의 뜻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때 그것은 생명의 길이 될 것이요 구원의 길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어떤 일들이 난다고요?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가 뭐란다고요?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가 말씀하십니다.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어디 있겠냐? 여러분, 그분과 함께할 때 기적을 나타낼 것이요, 그분과 함께 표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주 여호와의 신이 나와 함께 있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했다고 했어요. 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신약의 우리 예수님이 회당에 가서 이 말씀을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읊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러한 도전 의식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잃어버린 영혼, 죽어가는 영혼, 험에서 서에 떨고 있는 영혼을 살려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많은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열두 사도 중에 최고의 사도였던 베드로의 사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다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베드로의 사도의 역사, 또 그 기적의 이적을 행했던 많은 하나님의 종들의 역사는 무엇을 향해 달려갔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달려갔던 그들의 삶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 이성과 지성으로 말하면 세상에 있는 과학자나 뭐 의사나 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알고 깨달을 때는 때로는 도저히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제가 오늘의 교회를 한 번씩 참석했어요. 어느 날 세계를 도는 어떤 외국의 어떤 목사가 그 십자가를, 아주 큰 십자가를 지고 세계 오대양 육대들을 그 십자가 돌면서 복음을 전했대요. 근데 그 사람이 딱 단상에 올라오면서 다른 얘기 안 해요. 뭐 거창한 설교도 하는 것도 아니고 딴 얘기도 안 해요. 그냥 여러분 한마디 하고 Jesus가 그리고 망치하고 이 동그란 그 있잖아요.
네.
그 못 박힌 그것을 땅, 땅, 땅 세 번 때려요. 때리는 순간 그, 그 울림이 날라오면서 가속으로 그냥 내려치더라고요. 거기 있는 많은 사람이 다 울어요. 뭐 딴 얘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한마디 하고 땡땅땅 세 번 하니까 다 울어요. 그게 끝이야. 그게 은혜예요.
아멘.
그게 능력이에요.
아멘.
여러분은 어떤 도전을 합니까? 그분은 세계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나팔을 불며 생명을 걸며 도전하고 달려갔던 그의 인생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딴 얘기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의 이름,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렸다는 사실을 증거할 때 그 파장은 우리의 심령에 파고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말 한마디에서의 능력이 나옵니까? 여러분의 행위를 통해 많은 영혼이 감동을 받고 변화되는 인생의 길입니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무엇입니까? 나의 인생은 어디를 향해 어디를 바라보며 어디를 쫓아 달려가야 됩니까? 땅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소망이 없으나 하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을 기초로 믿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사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자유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차.
아멘.
아멘.
우리의 인생을 누가 압니까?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안정과 이상을 알고 계시며 우리의 생각을 알고 있으며 우리의 머리털을 세시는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내가 정녕 너희를 외면하지 않으리라. 그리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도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아멘.
아멘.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의 의를 따라 달려갑니다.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갖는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성령 충만한 자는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아까 우리 권부현 목사님 말씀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준다고 분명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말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요. 이것이 우리 구원자의 요구라는 거예요. 아니, 이것이 우리의 구원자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도전해야 돼요.
아멘.
무엇을? 너희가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증거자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증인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성령에 충만한 자를 훈련시켜 증인이 되는 것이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생짜를 가지고 증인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를 통해 훈련시키고 그를 통해 고난과 환난을 당하고 그 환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자, 그들을 통해 세상은 달라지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나는 부족하고 우리의 인생은 나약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자는 강하고 위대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호수아가 무엇을 순종했다고요? 여리고성을 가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고